All FC.
Feinting 줘, 승현아 더. 그렇지.
가볍게 움직여야 돼. 리듬 타. 리듬 타면서.
승현아 힘 좀 더 빼고.
다시 또.
제 거리 깨고 들어오면 해야 돼. 앞손 좀 더 살려. Feinting 주면서. 앞손 살려, 앞손. Feinting 주고.
손 내리고.
들어올 때 뭐야, 승현아.
손 내리고.
방심하지 마, 승현아.
그냥 몰아놨다, 몰아놨다. 거기서 못 나오게.
못 나오게, 못 나오게. 그렇지. 승현아, 데미지 없어, 쟤. 더 몰아도 돼, 더 몰아도 돼, 승현아.
온다.
주먹 더 해, 주먹 더 해.
먼저 해야 돼, 준수야. 먼저 머리 박으면서.
그렇지.
머리 박으면서 쳐야 돼.
승현아, 주먹 더 해도 돼. 가까이 가, feinting.
아빠, 아빠, 아빠.
속여, 반응 봐. 승현아, 거리 깨고 들어올 때 백 밟지 말고 그냥 받아야 돼.
빨리 먹으면서.
들어올 때 그냥 받아, 승현아.
리듬 속여야 돼, 준수야, 지금. 너무 정직해.
좀 더 몰아. 그렇지. 괜찮아. 자, 좀 더. 위아래 줘, 위아래.
그렇지.
위아래 주다가, 승현아.
하나 피하고 받아야 돼, 바로.
승현아, 반응 없잖아.
기다리지 마, 기다리지 마.
그렇지. 좀 더 가도 돼, 승현아. 과감하게. 고개 턱 당기고.
자, 훅 주고 왼쪽으로, 훅 주고 왼쪽 주고.
그렇지.
머리 박고, 머리 박고.
그렇지.
빠지지 마, 빠지지 마, 빠지지 마.
Feinting 줘.
그렇지, 다시 또.
올리고.
머리 흔들어, 머리 흔들어.
더 몰아, 구석으로. 못 빠지게 만들어.
그렇지, 다시 또 왼손까지.
승현아, 들어올 때 뭐야, 들어올 때. 그렇지.
왼손까지 쳐야 돼. 머리 박고, 머리 박고 딱.
승현아, 이제 끝내도 돼. 너 위아래 주고.
어퍼 투. 어퍼 투, 어퍼 투.
승현아, 뭐 하라 했어? Feinting 주고. 더 과감하게 줘. 잽 줘, 잽.
구멍을 보시면 안 돼. 사이드로 돌아가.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잽.
자, 어퍼 투, 어퍼 투. 여기.
승현아, 해봐. 내가 시킨 거 해봐. 그 앞손 살려. 이때야. 지금처럼 지금 타이밍.
가봐.
밑에 갔다가 가봐.
Step back 해. 그렇지. 백. 오케이.
그렇지. 머리 박고, 머리 박고. 그렇지.
절대 knee kick이야, 승현아.
호흡하고, 호흡하고 천천히 주자. 힘 너무 들어갔어.
승현아, 시킨 거 해봐. Step back 해.
그렇지.
저럴 때 뭐야, 승현아. 그럴 때 knee kick이야.
아이, nice.
손 더 올려. 가드 더 올려주고. 더 feinting 많이 줘. Feinting 많이 줘, 승현.
중심 잡으면서, 중심 잡으면서.
Feinting 주다가 과감하게 해, 승현아. 고개 숙이고. 더 feinting 줘.
주사 먼저 해야 돼. 기다리면 안 돼.
발 몰았잖아. 그럼 뭐야, 그렇지. 그렇지. 승현아, 너무 크다.
겨드랑이 나와 안 돼.
들어가. 몰아, 몰아.
손 올리고, 손 올리고, 손 올리고.
Feinting 주면서 몰아.
칠 준비, 준사 칠 준비.
그렇지. 이때 지금 타이밍에 더 몰아. 지금 그렇지.
속여, 속여야 돼, 속여야 돼, 준사 속여.
기다리면 안 돼.
승현 더 앞손 살려.
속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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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여. 리듬 타, 리듬 타.
앞손 살리고 더 feinting 줘.
네가 리듬 타야 돼.
그렇지. 나보다 돼 저기. 그거 feinting 주고 또 가도 돼.
그래서 밑에 갔다 위로.
손 올려, 손 올려.
더 feinting 그렇지.
뒷손 올려.
그래 뭐야 너 스트레이트 잘하는 거야 승현아. 그리고 two high 줘도 돼.
기다리면 안 돼.
승현 two high 괜찮아.
주사 깊게 들어가야 돼. 머리 박으면서.
한번 해봐. 과감하게 해 승현아.
호!
승현 two high 줘도 돼.
머리 박고, 머리 박고, 준수야, 머리. 앞에서, 앞에서 쳐. 또, 그렇지. 머리 흔들면서, 머리 흔들면서.
그렇지. 좋았어. 지금 좋았어.
머리랑 같이 쳐야 돼. 안 돼, 안 돼. 머리, 머리. 그렇지. 다시 또.
승현아 그럴 때 knee kick이야. 쟤 막 머리 박고 들어오잖아. High 줘도 돼 승현. 그렇지. 그렇지. 지금 타이밍 받아.
온다. 이제 좀 온다.
쟤 흥분했어.
준수야.
그렇지.
앞발 안 들리게. 딱 박아두고, 박아두고.
승현아 쟤 흥분했잖아. 그렇지. 승현아 그렇지. 침착하게 지금 기회야 기회.
동작 크다, 동작 크다.
쟤 아프잖아.
준수야 지금. 칠 준비.
좀 더 타이밍 주고. 쟤 아파 승현아.
그렇지. 머리 박고, 머리 박고.
꽂아야 돼. 세게 꽂아도 돼.
Upper two.
지금 꽂을 때야 승현아.
야, 움직여.
더 위아래 주고 feinting 더 주고 승현아.
리듬. 야, 리듬, 리듬.
Feinting 더 주고.
그렇지. 리듬 살려야 돼, 계속.
쟤 오잖아.
상체 움직임 살려.
올 때 세게 박아. 지금이야 knee kick 박아.
아이, 그렇지. 다시 또 한 번 더 상체 움직임 살리고.
좀 더 좀 더.
또, 그렇지.
승현아
아이, 그렇지. 다시.
승현아, 끝내.
아래에서 위로.
끝내, 승현아 이제.
한번 들어가 깊게.
승현아, 지금 하이 좋아.
지금. 아이, 그렇지. 다시 또. 아이, 좋아. 다시 또.
흥분하지 마.
다리까지 가봐. 자,
흥분하지 마, 승현아.
진짜 한 번 더 해야 돼. 아이, 리듬 타다가, 리듬 타다가.
그렇지.
리듬 타다가, 리듬 타다가. 괜찮아. 지금.
하이 줘.
그렇지, 박아. 앞에서 박아, 앞에서 박아. 더 짧게, 더 짧게.
다리 더 올려.
다시 또 보면서, 보면서, 천천히 보면서, 준수야.
승현아, 몰아, 더 몰아. 베인이 주면서 몰아. 쟤 힘들잖아.
자, 어퍼 two.
쟤 쉬게 만들지 마.
깊게, 준수야, 앞발 먹으면서 깊게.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머리. 머리 흔들어.
그렇지. 더 몰아. 지금 기회야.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준수야.
그렇지. 지금 기회야.
앞으로 머리. 그렇지.
나 믿고 해봐.
자, 준수야.
머리 흔들어. 믿고 해. 이제 올려.
아니야, 지금 이제 고!
나 믿고 올려, 승현아.
한번 들어갔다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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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또. 이제 올 거야, 준수야. 뒷 온다, 또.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하이킥 줘도 돼.
지금 받을 준비, 받을 준비, 받을 준비. 받을 준비.
승현아. 쟤 들어오잖아. 그 타이밍이야.
그렇지. 잡고 변화에 타고. 그렇지.
오케이. 그립. 승현아, 그 뒤통수 안 잡아도 돼. 네 손끼리 잡아도 돼. 됐어. 걸렸어. 차분하게.
뜯어, 손 뜯어, 준수야, 손 뜯어.
허리 피고.
손 뜯어내. 왼쪽으로 돌아, 왼쪽으로. 그렇지.
이번 경기는 백초크에 의한 홍코너 선수의 승리를 하겠습니다.